안녕하세요. dolpino tv 저스틴 강사입니다. 2021년이 아쉽게도 벌써 끝나버렸네요. 올 한 해도 돌피노 TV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짧게나마 눈요기를 하실 수 있도록 제주도의 일출과 예쁘고 아기자기한 수중의 풍경을 보여드리며 2021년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안녕, 난 베도라치라고 해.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들다던데 다들 힘내길 바래. 그리고 바닷속은 코로나로부터 안전하니까 자주 놀러와. 요즘 너희 인간들에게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가 크게 유행하고 있다던데 맞니? 너희 인간들 어쩜 그럴 수가 있어? 사각형 얼굴은 내가 원조인데 왜 말도 안 하고 내 얼굴하고 비슷하게 베껴서 드라마를 찍은 거야? 내 얼굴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이번엔 봐줄 테니 다음부터는 먼저 귀뜸이라도 해달라고. 알겠어?
저는 2021년도에 많은 것들을 계획했었어요. 여러분들도 저와 마찬가지로 많은 계획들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계획한 바를 모두 이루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크게 네 가지와 작게 몇 가지 소소한 계획들을 했었는데 몇 가지는 이룬 것 같고 몇 가지는 실패했습니다. 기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한데 제가 했던 계획 중에 첫 번째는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이 지금도 아주 많이 계시지만 한 1만 명 정도 활동하시도록 열심히 영상 제작과 열정의 노력도 썼고 홍보도 열심히 했지만 노력이 부족했는지 계획이 실패했습니다. 두 번째는 다이브 센터의 회원들이 더 많이 활동하고 교육도 받으시고 투어도 함께 다니시길 바라면서 교육 일정과 투어 일정, 이벤트도 많이 준비했지만 점점 좋아지기는커녕 더 나빠지는 현재의 상황 때문에 회원 모객 계획도 실패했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제작한 촬영본을 방송국이나 다큐멘터리 제작자들에게 납품하는 활동을 좀 더 활발하게 하고 싶었는데 여러 곳에서 꾸준하게 촬영본을 요청해주고 계시네요. <laughs> 더불어 드라마, 영화, CF 현장에서 촬영 스텝으로 부름도 받으면서 쏠쏠하게 수익도 창출하고 있어서 점진적인 성공을 거두고 있는 듯 합니다. <laughs> 네 번째는 수중 영상과 여행 영상 제작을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 원하는 능력을 갖추실 수 있도록 도움도 드리고 수익도 창출하기 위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다이버들에게 여러 가지 경로로 전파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홍보와 관심 부족 등을 이유로 흥행되지 못하고 있어서 현재까지는 계획이 실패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제작 비용을 지원받아서 다이버들을 위한 웹 드라마 제작을 완료하는 것이었는데 제작에 필요한 준비 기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있는 상황이라 올해는 실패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내년에는 제작을 완료해서 구독자분들에게 가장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몇 가지 소소한 계획들은 다이어트와 금연이었는데 올해도 실패로 끝나버렸습니다. <laughs> 내일부터 시작되는 2022년엔 2021년도에 이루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재정비해서 꼭 이룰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있는 현재의 상황도 꼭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2021년도 한 해 동안 돌피노tv에 아낌없는 응원과 성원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2년도에도 구독자 여러분들께 유익한 다이빙의 정보와 소식, 그리고 멋진 영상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에는 dolpino tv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하고 보람된 한 해가 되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